안녕하세요, 여러분. 활동지 십 벡터의 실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강의가 너무 지루한 것 같아서 선생님의 아바타를 다시 등장시켰습니다. 이렇게 즐거운 이유는 어, 십 강 벌써 절반이나 왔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벡터의 실수배라는 것은 뭐냐면 A라는 벡터가 있다. 그러면 그 앞에 어떤 실수 이렇게 K를 곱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K가 예를 들어서 음수일 수도 있고 K가 영일 수도 있고 K가 양수일 수도 있겠죠. 자, 그때 방향은 어떻게 될까요? 물론 영일 때는 방향이 없어져요. 자, K가 영보다 클 때는 네, A 벡터의 방향과 그대로 똑같겠죠. 그런데 만약 K가 영보다 작아. 그러면 A 벡터에다가 마이너스 곱한 것과 방향이 같겠죠. 그러니까 정반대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럼 크기는요? 자, 영일 때는 크기가 없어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음, 벡터의 크기는 벡터에다가 절대값을 씌운다고 했죠? 그리고 거기다가 K를 곱한 것하고 같아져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벡터에다가 절대값을 씌우고, 근데 여기 여기서는 K가 영보다 작으니까 크기를 하려면 얘도 영수, 양수로 만들어야 돼서 K에다가도 절대값을 곱한 것과 크기가 같아지겠죠. 자, 두 번째, 벡터의 실수배에 대한 연산 법칙입니다. 두 줄 쓰겠어요. 매우 간단해요. 자, 케이에이 벡터. 다시 말하면 A에다가 K배한 벡터가 있어요. 거기 앞에다가 L을 곱했어. 그랬을 때는 L, K, A 벡터 두 개를 곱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음, K 플러스 L이라는 식이 있는데 거기다가 A 벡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럼 A 벡터를 분배할 수 있어요. 케이에이 벡터 더하기 엘에이 벡터 이렇게. 또는 반대로 음, A 더하기 B 벡터에다가 앞에 K를 곱해줘요. 그러면 케이에이 벡터 더하기 케이비 벡터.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어, 분배 법칙하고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 벡터의 평행이라는 건 뭘까요? 평행. 자, A 벡터랑 B 벡터랑 이렇게 돼요.
평행이라는 건 뭐예요? 예, A 벡터가 이렇게 있어요. 예를 들어 얘를 A 벡터라고 합시다. 평행이라는 거는 네, 말 그대로 평행. 그런데 크기가 달라져도 되나요? 당연하죠. 이게 B 벡터예요. 이렇게. 크기는 달라도 방향만 같으면 평행입니다. 또는 B 벡터를 방향을 이렇게 줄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평행은 해. 얘는 C 벡터라고 하면 A 벡터와 C 벡터 평행합니까? 네, 평행합니다. 방향이 반대가 되더라도 평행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얘기는 자, A 벡터랑 B 벡터랑 평행한데 크기가 달라. 그럼 이 얘기는 B 벡터가 A 벡터의 K배다 라고 할 수 있겠죠. 또는 여기서 A 벡터와 C 벡터가 평행인데 방향이 다릅니다. 정반대예요. 되나요? 그러면 C 벡터는 A 벡터에다가 K배를 했는데 L이라고 합시다. L이라고 했, L배를 했는데 이 L이 음수가 되겠죠. 자, 그래서 벡터의 평행이다라는 것과 동치인 말은 뭐냐? B 벡터가 A 벡터의 K배로 표현할 수 있으면 우리는 평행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요때 곱해준 요 K는 만약에 영이 되면은 이 벡터 자체가 크기와 방향이 없어져서 평행이라는 말을 사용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요 K는 영이 아닌 실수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끝.